삼 년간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예체능 과목과 함께 칠백사십 시간 이상의 간호교과에 대한 이론교육을 받으면서 힘들기도 했지만 간호조무사가 되려면 꼭 필요한 공부였기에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일 학년 때부터 의료기관 현장 실습을 가서 직접 체험해보니 학교에서 배운 내용보다 간호조무사님들이 업무를 하시-, 하고 계셨고 의료기관마다 특별히 더 배워야 할 부분들은 칠백팔십 시간이라는 의료기관 현장 실습을 통해 간호사, 간호조무사, 선생님들에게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하면서 저는 선생님들이 삼 년 동안 학교와 현장 실습을 통해 정말 충실하게 저희를 가르쳐 주셨다는 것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만약 전문대학에 간호조무사과가 생긴다면 제가 현장에 나갔을 때 정말 제 실력만으로 인정받으며 아무런 차별도 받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대학 나온 간호조무사와 교-, 고등학교만 나온 저 같은 간호조무사 간에 학력 차별이 반드시 생길 것 같고 그 때문에 간호조무사들 간에서도 서로 갈등이 생길 것 같습니다. 저는 일 학년 겨울방학, 이 학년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총 육 개월 정도를 방학 중에 어디 한번 놀러도 못 가고 오로지 칠백팔십 시간의 의료기관 현장 실습을 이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험을 위해 정말 더운 여름, 추운 겨울에 친구들과 놀고 싶은 마음도 꾹꾹 참고 견뎌왔는데 만약 법이 바뀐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이라도 간호조무사력, 간호조무사가 되려는 제 진로를 접고 대학에, 대학에 가야 하나 하는 불안감이 날마다 차오릅니다. 이천십오 년 간호조무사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을 현재의 의료법에 명확하게 정리해주신 분들이 국회의원님들이라고 선생님과 선배들에게 전해들었습니다. 당시 정부 청사 앞에서 고등학생으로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의원님들께 간절하게 호소했던 저의 선배님들이 현재 이천의 바른병원과 마리나 산부인과, 양정분 산부인과, 파티마 병원 그리고 경기도의료원, 이천병원 등에서 아무 문제 없-, 없이 간호조무사로서 열심히 근무하고 계십니다.